안녕하세요. 누수박사TV입니다. 오늘은 아파트 보일러실에서 누수가 된다는 의뢰를 받고 출동을 했습니다. 자, 예하를 약 4.9메가파스칼 정도 넣었습니다. 처음에는 움직이지 않더니 아주 미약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온수 파이프 테스트 중입니다. 탐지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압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이 부분을 찾아냈습니다. 탐지를 해서 찾아서 지금 파이프를 한번 상태를 보고 있습니다. 우리 누수박사 팀 김 부장님께서 열심히 지금 주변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습니다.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관이 상당히 이렇게 낮게 묻혀 있습니다. 현대 아파트입니다. 자, 주변을 깔끔히 정리했습니다. 어느 부분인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김 부장님께서 여기저기 손으로 만져봐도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. 소리가 들리지 않기 때문에 아마 묻혔는 것 같습니다. 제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또 감각이 남다르죠. 여기입니다. 여기. <laughs> 우리 김 부장님께서 이제 아, 여기군 <laughs> 이러고 계십니다. 물이 살짝살짝 움직이죠. 비누방울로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누방울을 뿌리고 한번 보겠습니다. 미세하게 이렇게 거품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